이것을요, <clears throat> 이것이 내가 썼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딱 펜을 잡고 끝날 때까지 잠시도 멈춤이 없이 그냥 써진 겁니다. <clears throat> 써졌는데, 자, 읽어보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동호 교수님 한번 읽어주세요. <clears throat>
대한민국 어디서 왔으며 어디에 있으며 어디로 가는가?
네.
잃어버린 대한민국. 조선말 흥선대원군의 우리 민족끼리 살겠다는 시대착오적인 쇄국정책으로 조선은 근대화 과정에서 낙오되었다. 그 결과 천구백십 년 한일 병합이 되어 삼십육 년 동안 일본에게 나라를 잃었다. 지구상에서 사라질 뻔한 대한민국이 삼일 독립운동을 통해 나라의 주권을 회복하려고 칠천오백 명이 생명을 던졌으나 뜻을 이루지 못했다. 삼일운동은 비폭력 무저항 외교를 통한 독립운동이 핵심 주체다. 누가 삼일운동을 일으켰나? 이승만이 일으켰다. 미국에 있던 이승만이 미국 선교사들을 통해 국내로 밀서를 보내 김성수, 송진우, 임영신을 움직였다. 세 사람이 천도교와 국내 기독교 세력을 움직여 거족적인 삼일 독립운동이 폭발했다. 미국에 있던 이승만이 움직여 삼일운동을 기획하고 일으킨 사실은 아무도 말하지 않았다. 비폭력, 무저항 외교 독립운동이 일제의 탄압으로 실패하자 소련과 손잡고 무장투쟁으로 일제를 타도하고 독립을 쟁취하자는 세력이 생겨났다. 그래서 삼일운동은 사회주의, 공산주의의 어머니 소리를 듣는다. 삼일운동 실패로 국민들이 절망하고 있을 때 소련은 볼셰비키 혁명 세력과 김만겸 등을 이용하여 박헌영과 상해 임시정부 요원들에게 공산혁명을 전수했다. 천구백이십오 년 사월 십칠일 조선공산당을 창당하여 공산혁명을 시도했다. 그때 신의주 사건으로 조선공산당 대표인 박헌영 이하 육십육 명이 구속되고 삼십칠 명이 수배를 받았으나 그 세력은 급속히 확대되었다. 무장투쟁 세력이 만주에서 국내에서 항일 무장투쟁을 해서 이 나라가 독립되었나? 아니다! 천구백십 년 한일 병합 이후 열강 세력이 한국의 독립을 약속한 최초의 선언이 천구백사십삼 년 십이월 카이로 선언이다. 전 세계 수많은 식민지 국가 중에 오직 한 나라 한국을 콕 집어서 적당한 시기에 조선을 자유롭게 독립시킬 것을 결정한다고 선언했다.
이 차 세계대전의 연합국은 일본을 패망시키고 카이로 선언의 약속에 의해 한국을 독립시켜 주었다. 누가 이 위대한 선언을 이끌어냈냐? 지금까지는 김구 주석이 장개석 총통을 설득했고 장개석 총통이 카이로에서 한국 독립을 제안해서 카이로 선언이 나왔다고 알려졌다. 최근 연구 결과는 그게 아니었다. 이승만이 루즈벨트, 루즈벨트 대통령에게 세 차례나 편지를 써서 한국 독립을 청원했고 이승만을 독립, 이승만을 돕는 미국의 후원자들, 예를 들면 미국 상원의 원목을 맡은 해리스 목사 같은 분이 루즈벨트 대통령의 특보인 해리 홉킨스를 움직여 카이로 선언을 직접 작성하도록 했다. 국사편찬위원장을 지낸 유영익 교수는 카이로 선언 탄생의 가장 큰 한국인 공로자는 이승만이라고 자신있게 말한다. 일본의 식민 통치로 대한민국은 나라는 물론 말과 이름, 심지어 성까지 빼앗겨 사라질 지경에 이르렀을 때 미국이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육일에 히로시마, 나가사키에 원자탄을 투하하여 기적 같은 해방을 맞게 되었다. 연합국은 카이로 선언의 독립을 이행하여 대한민국을 독립시켜 주었다. 대한민국 건국, 해방 이후 무정부 상태에 빠진 한반도는 어떤 정치 체제를 선택하느냐를 놓고 미국과 소련 민족 지도자들 사이에 심각한 논쟁이 발생했다. 그 당시 이승만은 미국에 있었고 김구는 상해에 있었다. 그들이 귀국하기까지 두 달 이상의 시간이 소요되었고 미군은 오키나와에 주둔하고 있었다. 이 틈을 타서 전남 광주 벽돌 공장의 위장 취업에 있었던 숨어있던 공산주의자 박헌영은 이승만과 김구의 이름을 도용하여 천구백사십오 년 구월 육일 전국에 백사십칠 개 인민위원회를 조직하여 조선인민공화국을 선포했다. 무정부 상태에서 정부 행세를 한 것이다. 해방 공간에서 좌익 세력이 판을 친 것은 공산주의자 여운형이 조선 총독부로부터 통치권을 인수받았기 때문이다. 조선 총독부는 우익인 송진우에게 통치권을 넘겨주려 했다. 우익 진영은 중국의 임시정부가 있었기 때문에 임시정부가 인수의 주체가 되어야 한다고 생각했다. 또 조선 총독부로부터 통치권을 인수하면 후에 독립국가가 수립되었을 때 그 법통이 조선 총독부가 된다. 이건 용납할 수 없는 행위가 되기 때문에 우익 진영은 총독부로부터 통치권 인수를 거부했다. 반면에 공산주의자들은 쌍수를 들어 통치권을 인수받았다. 여운형은 그 조건으로 국내 감옥에 수감된 사상범, 즉 공산주의자들의 석방과 식량 배급권, 언론사 인수권 등을 요구했다.
총독부는 이 요구를 수용하여 해방된 다음 날인 팔월 십육일 오전 아홉 시 서대문 교도소를 비롯한 전국 십여 개 감옥에서 일 급 공산주의자 일만여 명이 일시에 풀려났다. 이들이 대거 좌익 세력에 가담하여 남한의 정치판이 급격하게 좌경화된 것이다. 박헌영은 능수능란한 권모술수와 서울에 있던 소련 영사관의 지령과 자금 지원을 받아 경쟁자들을 모조리 숙청하고 권좌에 올랐다. 박헌영이 해방 공간에서 공산주의 두목이 된 것은 일제시절 소련 유학을 통해 공산주의자로 만들어준 소련의 지원과 지령, 자금 제공 덕분이었다. 박헌영은 일본인 명의의 적산과 토지 등을 강제 몰수하여 무상분배의 토지개혁을 시행한다고 국민을 선동했다. 남한 국민의 칠십팔 퍼센트가 이를 지지하여 이 나라는 광복의 기쁨을 누리기도 전에 조선 공산당의 지배에 들어갈 뻔했다. 요즘 문재인 정부가 선거 앞두고 코로나 지원금 뿌려서 표를 싹쓸이하는 것이나 똑같은 수법이었다. 미국은 이 차 세계대전의 동맹국이었던 소련과 손잡고 신탁 통치를 통해 한반도를 독립시키려고 했다. 좌우 합작을 시도한 것인데 좌우 합작의 종착역은 공산화라는 사실을 꿰뚫어본 지도자는 전 세계에서 이승만 한 사람뿐이었다. 좌우 합작을 한다고 치자 그러면 좌익들이 선전선동을 통해 우익 세력들을 부패, 부도덕성, 적폐 세력으로 몰아 차례로 제거한다. 털어도 먼지 안 나는 사람은 암살하거나 자동차 사고를 가장하여 죽여버린다. 결국 공산주의자들만 남는다. 이쯤 되면 간판을 공산당으로 내걸고 공산화의 길로 나간 것이 동구권 공산화의 일관된 수법이었다. 북한에서 공산당이란 용어 대신 노동당을 사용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다. 천구백사십오 년 십일월 신의주에서 이 차 세계대전 이후 소련 점령 지역에서 일어난 최초의 반소 반공 의거가 폭발했다. 체코나 헝가리에서 일어난 반소 반공 의거보다 십 년 이상 앞선 시기에 일어난 역사적인 의거다. 학생들의 반소 반공 의거를 기관총, 전차, 전투기까지 동원하여 무자비하게 진압하는 바람에 공산주의라면 주민들이 치를 떨었다. 그래서 공산당 대신 노동당이란 명칭을 사용할 수밖에 없게 되었다. 신의주 의거 배후 세력을 조사한다면서 기독교 세력 우익 지도자들을 체포하여 시베리아로 끌고 가자 뜻있는 반공 세력들이 대거 월남하여 서북 청년단을 결성하여 남한의 공산 세력과 투쟁했다. 오늘날 대한민국은 이북에서 월남한 반공 세력, 기독교 세력이 건설하고 지켜내고 발전시킨 것이다.
정주영 회장 이북 사람이다. 반공 기독교 지도자들 모두 이북 출신이다. 공산 세력과 피나게 싸운 서북 청년단 모두 이북 출신이다. 미 국무부와 미군정이 좌우합작 노름을 하고 있을 때 이대로 가면 남한마저 공산화되고 만다는 절박한 심정으로 이승만은 천구백사십육 년 십이월 직접 미국으로 간다. 자기가 직접 미국 조야에 호소하여 미국의 한반도 정책을 바꾸겠다고 나선 것이다. 미국으로 간 이승만은 한반도 문제는 미국과 소련의 타협으로 안 되니 유엔으로 이관하여 유엔 주관 하에 정부를 수립하는 전략을 제안했다. 소련 간첩이 우글대던 미 국무부는 이 제안을 거부했으나 피점령국 담당 차관보인 존 힐드링 장군이 이승만의 제안을 전폭적으로 찬성했다. 결국 역사는 이승만의 의도대로 진행됐다. 이승만의 심복이었던 임병직은 존 힐드링 장군이 대한민국 건국의 은인이라고 칭송한다. 유엔 총회 결의에 의하면 인구 비례에 의한 남북 총선거를 실시하여 통일정부를 구성하도록 되어 있었다. 느닷없이 소련이 북한 지역 총선 준비를 위해 방북하려던 유엔 한국 임시위원단의 방, 입북을 저지한다. 남한 인구는 이천이백만, 북한 인구는 구백만이었다. 인구 비례에 의해 총선을 하면 공산주의자가 주도권을 잡을 수 없으니 소련은 유엔 감시하에 총선을 거부한 것이다. 이승만이 분단의 원흉이라고? 정말 소가 웃다가 코 뚜레가 터질 일이다. 남북 통일정부 구상의 꿈을 물거품으로 만든 것은 스탈린이고 그 하수인인 모택동과 김일성이다. 소련이 유엔 한국 임시위원단의 입북을 거부하자 유엔은 소총회를 열어 그렇다면 유엔 감시하에 총선이 가능한 지역에서만이라도 선거를 실시하여 정부를 구성하라는 결의안을 채택했다. 이승만은 유엔과 미국의 협조를 받아 천구백사십팔 년 오월 십일 선거가 가능한 지역에 대하여 먼저 총선을 실시하여 팔월 십오일에 대한민국이 건국되었다. 그렇게 건국된 대한민국을 유엔 총회는, 유엔 총회는 한반도의 유일한 합법 정부로 승인까지 했다. 유엔 주관 하에 탄생했고 유엔이 승인까지 한 소중한 나라는 이스라엘과 한국이다. 국제법에 의거하여 유엔이 탄생시킨 소중한 나라를 공산주의자들이 침략한 것은 유엔의 권위에 대한 도전이 된다. 유엔은 육이오 남침이 벌어지자 유엔군을 파병하여 무력으로 공산 침략자들을 격퇴한 이유는 한국의 유엔의 자손이기 때문이었다.
공산주의자들이 이 땅을 공산화하기 위해, 건국을 방해하기 위해 대구 시월 폭동, 제주 사삼 폭동, 여순 반란을 일으켰으나 그들은 뜻을 이룰 수 없었다. 우리 국민이 원하는 나라는 음습한 전체주의 파쇼 공산주의 나라가 아니라 하늘이 한 개인에게 준 천부적 자유가 보장되는 자유민주공화국이었기 때문이다. 이승만 대통령은 민족이라는 혼돈된 이념에 빠져있던 상해 김구 세력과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이 나라를 공산화하려고 발버둥친 박헌영의 공산주의자들과 한민당의 대표인 김성수 세력과 좌우합작을 주장한 미소공동위원회를 제압하고 건국을 이루었다. 대한민국의 건국 사 대 기둥은 첫째 자유민주주의, 둘째 자유시장경제, 셋째 한미동맹, 넷째 기독교 입국론이다. 이 위대한 틀에서 사일구와 박정희 대통령의 조국 근대화와 새마을운동을 거쳐 전쟁으로 폐허된 대한민국을 재건하여 민주화의 기틀을 다졌고 세계 십 위권의 경제력을 보유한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을 우리가 누리게 되었다. 김일성은 소련과 중국을 등에 업고 유엔의 결의와 온 민족의 염원을 무시하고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이일 흑백함 선거를 통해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을 수립했다. 그들의 기둥은 첫째 공산주의, 둘째 사회주의 통제경제, 셋째 소련 중국과의 동맹, 넷째 주체 사상을 바탕으로 한 주체 조선 김씨 왕조다. 대한민국의 근대화된 자유민주공화국의 탄생이라면 북한은 삼 대째 왕위를 세습하고 있는 김씨 조선왕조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다. 계명천지의 왕조라는 이름이 창피하니까 백두혈통이라는 황당무계한 시족사회 용어를 동원한 것이다. 양반의 자리에 노동당이 들어앉아 당 간부들이 조선의 양반처럼 백성들의 고혈을 빨아먹는 착취경제가 북한의 참모습이다. 요즘 북한에는 당이 두 개라고 한다. 노동당과 장마당 두 정당이 권력투쟁을 벌여 장마당이 노동당을 압도하고 있다는 우스갯소리도 들린다. 공작과 모사를 통한 공산화 작전이 실패하자 김일성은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십팔만 명 병력과 티 삼십사 전차 이백사십이 대, 자주포 백사십이 대, 백여 대의 전투기와 폭격기를 앞세워 전면 남침을 했다. 육이오 전쟁은 오백만 명의 인명피해를 야기했다.
육이오 남침 때 최일선에 서서 인민군을 이끌었던 장교의 팔십 퍼센트, 그리고 십팔만 명 인민군 중 육만 명이 모택동의 중국 공산당에 북한에 보낸 조선족 병력이었다. 육이오는 명백한 김일성, 모택동 합작의, 합작의 남침 전쟁이었다. 김일성 집단은 공산주의와 사회주의 통제경제, 소련 중국 중공과의 공산동맹을 선택했으나 칠십여 년이 지난 오늘날 국제사회에서 인간이 살 수 없는 폐륜국가, 불량국가, 악의 축으로 전락했다. 남북한의 체제전쟁은 대한민국의 승리로 압도적인 결말이 났다. 하지만 우리 사회 음습한 구석에서 독버섯처럼 자라난 세력이 민주화로 가장하고 권력을 탈취하는 데 성공했다. 북한의 지령을 받아 날마다 위수김동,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 친지김동, 친애하는 지도자 김정일 동지를 외치던 주사파 일당과 대한민국 건국을 방해했던 남로당 잔당들이 연합하여 이승만 대통령이 세우고 미국, 일본 국제사회와 함께하는 자유동맹을 해체하고 북한, 러시아와 함께하는 공산동맹을 시도하고 있으며 마침내 청와대까지 점령하여 마지막 행동을 하려 하고 있다. 혼돈에 빠진 대한민국. 오늘날 대한민국에는 문재인 대통령이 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 건국을 부정하며 역사를 왜곡하고 종북 좌파 사상을 가진 자들이 일어나 육이오 전쟁을 민족 해방 전쟁이고 미국은 한반도를 분단시킨 원흉이라고 외친다. 해방 후 박헌영과 남로당의 목표였던 인민공화국 건설을 위해 정치, 경제, 사회, 군사, 외교, 문화, 교육, 언론 등 각계각층에 침투하여 거짓으로 국민을 선동하여 대한민국을 부정하고 그들의 세력을 확대하고 있다. 특히 종북 좌파 사상을 가진 대학 교수들과 전교조 및 학생들과 일부 정치인들은 대한민국이 애초 태어나지 말았어야 할 나라로 매도하고 대한민국은 미군을 철수하고 미국 없이 살아야 진정한 자주국가라고 주장하고 있다. 그들의 세력이 날로 확장되어 청와대를 점령하고 해방 후 칠십팔 퍼센트의 국민들이 박헌영과 남로당에 속았던 때를 재현하려 하고 있다. 이로 인해 대한민국에 발생하는 상처와 손실은 이를 말할 수 없으며 경제적으로 국가의, 국가 일 년 예산에 달하는 사백조 원의 피해를 보고 있다. 그들은 가정과 학교, 사회와 국가를 분열시켜 선진국과 자유통일로 가는 길을 가로막고 대립과 반목을 조장하여 국가와 사회의 혼란과 갈등을 조성하고 있다. 마침내 대한민국을 해체하고 북한으로 가려고 하는 행위를 노골적으로 추진하고 있다.
지금 대한민국의 최정예 사단들을 해체하고 해안을 지키는 부대가 계속 경계망이 뚫려도 누구 하나 자성의 모습조차 없는 군대 모습을 보라. 월남 패망 때의 월남군과 완벽한 닮은 꼴 아닌가. 대한민국은 천구백칠십 년 국민들의 투표로 공산화된 칠레의 모습을 그대로 답습하고 있다. 공산주의자 아옌데가 했던 수법 그대로 대한민국 공산화가 추진되고 있다. 전 국민들이 먹을 것이 없어 냄비를 들고 거리를 뛰쳐나와 냄비를 두드리며 우리에게 빵을 달라고 외쳤던 국민이 정신 못 차리면 이런 일이 우리에게도 벌어지게 될 일이다. 지금 우리가 해야 할 일, 우리는 칠십여 년 대한민국 역사로 입증된 것을 거울 삼아 더 이상 한국 현대사의 거짓 논쟁으로 대한민국을 흔들지 못하게 해야 한다. 박헌영과 남로당의 후예를 자처하는 주사파들은 스스로의 과오를 역사 앞에 시인하고 참회해서 대한민국이 자유통일된 일 등 국가가 되는데 적극적으로 협력해야 한다. 만일 주사파 일당들이 스스로의 잘못된 주사파를 포기하지 않고 국민 속에 숨어 대한민국 발전을 방해하며 주사파 운동을 계속한다면 대한민국 국민들은 결코 당신들을 좌시하지 않을 것이다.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대한민국이 자유통일과 세계 속의 선진국가가 되기 위해서는 문재인 대통령을 속히 끌어내려 그동안의 죄과를 물어 감옥에 잡아넣고 주사파를 척결하고 이승만 대통령이 만들어놓은 헌법과 건국 사대 기동을 바로 세워야 한다. 이 일을 진행하기 위해 한순간 진통이 있을 수도 있으며 걱정스러운, 걱정스러운 일도 일어날 수 있다. 우리는 결단코 한 뜻과 한 마음으로 뭉쳐 이를 극복해내야 한다. 대한민국은 앞으로 나타날 영광을 위하여, 그리고 국민소득 오만 불, 자유통일조국, 복지국가, 세계 일류 국가가 되기 위하여 정체성을 확립하여 그 책임과 의무를 다합시다. 전광훈 대독.